Or Mama, I come to bargain.
안녕하세요. 일월신궁 도성법사입니다. 아, 금일은 이제 상문에 대해서 좀 대화를 나눠볼까 해요. 어, 사람은 뭐 누구나 태어나면 죽음을 전제로 어, 태어나는 거죠, 그죠? 어, 한번 죽음은 못 면하고 가는 것이 인생 삶인데, 예를 들어 집안의 친족, 친족이 뭐 누가 돌아가셨다, 어, 이렇게 오면은 뭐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전화 문의가 많이 와요. 네, 친족을, 친족이 돌아가시면은 우리 제자님들은 안 가볼 수가 없죠, 그죠? 가봐야 되죠. 근데 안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. 왜? 상문이 들을까봐 안 가요. 그러면 그런 데를 안 가면은, 그러면 뭐 예를 들어 진우기 굿이나 이런 걸 하면 안 되겠죠, 그죠? 상문이 드는데 진우기 굿을 어떻게 해? 진상문과 진, 어? 진진우기 같은 거를. 그러나 가, 가는 거는 저 가야 참석을 해야 되는데, 문제가 참석을 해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우리가 가서 상복을 입어야 되잖아요, 그죠? 왜냐하면 마을 사람들도 뭐 친지들도 다 오시고 그럴 텐데, 그러나 우리 제자님들은 상복을 못 입어요. 왜 그러냐면 우리가 뭐 제자님들 보면 뭐 칠 대, 뭐 오 대, 삼 대 뭐 이렇게 어르신들을 모시고 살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들, 애들 돌아가셨는데 어른들이 상복 입고 절에 그러면 안 되죠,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상복을 입지를 아니하고 또 절도 안 올려요. 그냥 목내만 이렇게 올릴 뿐이죠. 그건 예상 뭐 사람들이. 그래서 사람 노릇을 못하고 산다, 어, 이런 소리를 많이 들어요. 예를 들어 뭐 할머니가 나를 키웠는데 할머니 돌아가셔서 절도 못하고 복도 못 입고 이러면 사람들이 막 수근수근거리죠. 지 할머니가 저를 어떻게 키웠는데, 예. 그런 저 내막을 모르고 하시는 말씀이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걸 어떻게 해요, 그죠? 이게 우리 제자님들은 이제 그런 거에 뭐 이렇게 어른들한테는 이제 집에서 다 아는 사람, 상, 상황이면 상관이 없는데 또 모르는 상황일 수도 있을 때는 제자님이 됐는지를 또 숨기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참 난감하죠, 그럴 때.
이랬던 저랬던 그럴 때는 뭐 누굴 자꾸 얘기를 하든지 해서 이제 뭐, 어, 상복을 입지 않고, 어, 절 같은 걸 못 드리고 그냥 손님들 대, 대접이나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겠죠, 그죠? 그런데 이제 우리 상문이 이제 이렇게 상가집에 다 집에 가기 전에 법당에서 제자들은 또 할 일이 있죠, 그죠? 어, 옥수를 다 비우고 옥수 뚜껑을 다 닫고, 어, 삼배를 일자로 쭉 옥수그릇 위에다가 펴놓죠. 쭉 길게 다 덮어놓고 또 삼배를 또 하나를 갖다가 향로에서 물려가지고 법당 밖으로 쭉 펴서 빼놓고, 아, 거기다 이제 볏짚을 조금씩 잘라서 군데군데 놔놓고 빼놓죠. 음. 그리고 걸, 이제 걸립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. 걸립도 옥수그릇 다 닫고 그 향로에다가 삼배 조금 잘라가지고 바닥 밑으로 쭉 깔아놓고 이제 이래고 이제, 이제 상가집에를 가야 되겠죠. 그죠? 상가집에 가서 상가집 볼일을 다 보시고 이제 뭐 사무제가 끝난 뒤에 이제 또 전안으로 들어오셔야 되겠죠. 그죠? 이제 사무제가 끝난 뒤에 전안으로 돌아오셔서 이제 하셔야 될 것은 이제 이거를 다 삼배로 덮어놨으니까 이제 처리를 해야 되겠죠. 그죠? 음. 그러면 제일 일 번으로 위에 딱 덮어놓은 삼배를 다 법당 위에 있는 걸 다 짜, 짜갭니다. 쫙 갈라서 밖으로 내고, 집, 볏짚을 군데군데 깔아서 밖으로 향내에 물려서 낸 삼배도 자르고, 또 걸립에 해놓은 것도 다 잘라서 밖으로 다 이제 모아서 버려놓고, 삼배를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돌돌돌돌 말아서 불을 붙입니다. 이제 불을 붙이는데 재가 떨어지죠, 그죠? 그러니까 바가지에다 물 좀 떠갖고 이렇게 받쳐가지고 이제 법당을 휘휘 둘러내죠. 이제 뭐 들은 상문, 곡성 상문, 묻은 상문, 뭐 이렇게 상문 그네 다 이렇게 외쳐가시면서 모든 부정지기들 다 소재 소멸해 달라고 하고, 물 저 쫙 둘러서 밖으로 낸 뒤에 또 걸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 이제 물을 버리고 다 부정을 이제 끝내놓고, 신장칼로 이제 법당을 또 걷죠. 이 단부터 싹 걷어서 밖으로 나가고 걸립도 싹 걷고, 어, 난 다음에 이제 오방기로 또 한번 싹 걷어내면서 이제 확인을 해보죠. 아, 잘 거쳤나 안 거쳤나 오방기도 빼보시고. 근데 예를 들어 오방기도 다 잘 나오고 그랬는데도 본인이 자꾸 눈이 감기고 머리가 아프고 그러면 상문이 안 거친 거죠, 그죠? 아, 그럴 때는 또 한번 다시 한번 걷어서 본인 육신이 아주 좋은 상태, 될 때까지 이제 걷어내면 되죠. 다 걷어낸 뒤에는 이제 본인이 이제 밖에서 삼백고를 매놨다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머리에다 붙들어 매고 고로 싹 풀어요. 고로 싹 풀어놓은 다음에 본인 재서 다 고가 잘 풀렸다 됐을 때 머리에 붙들어 맨 이제 그걸 풀러서 열십자로 머리에 대고 찢어버리고 침 세 번 타타 뱉고 본인도 이제 신약칼로 싹 걷고 오방기로 확인을 해서 몸이 아주 개운하다 이러면은 상문이 딱 거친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전안에 들어와서 옥수를 모시죠. 옥수를 모시고 이제 전부 다 촛불 켜고 이제 예불을 올려야 되겠죠. 이제 먼저 태을보 신경을 한 뒤에 이제 부정경을 올립니다. 부정경을 올리고 나서 이제 신명 축원을 올리죠. 아, 이런 순서대로 이렇게 싹 하고 나면 참 기분이 좋아요. 그리고 예를 들어 본인이 인간 노릇을 못했다 생각 들고 그럴 때 벌물을 먹어요, 먹어라 이런 얘기들도 해요. 어, 느낌으로 와요. 느낌으로. 본인이 예를 들어 벌물을 먹어야 될 경우에는 물을 떠서 법당 위에 올려놓고 볏짚을 잘 이렇게 다듬어서 맨 안에 볏짚 안에 이 깨끗한 부분만 한 요 정도씩 자르면 되겠네요. 어, 잘라서 한 다섯 개 정도 물 위에다 띄워놨다가 아, 예불을 하고 나서 할아버지 할머니 미련한 인간이 아는 바 없어서 어, 이렇게도 다 신령님 전에 벌물을 먹으니 제자가 모르는 것은 다 이 벌물로 사해 주십시오 하고 고하고 벌물을 먹지요. 아, 그러고 나면 몸도 개운하고 아주 가뿐해요. 그러니까 이 상문에 너무 지나치게 신경 쓰지 마시고 이제 그러고 나면은 뭐 또 평상시대로 어, 일상생활을 하면 되죠. 음. 이제 그렇게 그거도 이제 친족 상문들은 그렇게 하고, 예를 들어 이제 뭐 전안에 이제 본인들도 점을 보다가 보면 뭐 상문 들은 사람들도 많죠, 그죠? 상문 사람, 들은 사람이 들어와서 지인 상문을 맞고 와가지고 법당에 와서 점을 보고 가는데 또 바로 그러면 손님이 안 오죠, 그죠? 아, 본인이 점을 보다 지인 상문이 들렸다 그러면 그 사람 간 뒤에 바로 법당을 걷어내야 돼요. 안 그러면 한참 동안 손님이 안 들고 그래요. 막 마음도 뒤숭숭하고, 어, 본인도 예를 들어 갈팡질팡하고 마음 안정이 안 되고 막 이러니까 이 상문이란 게 걷어내기도 쉽지만, 예, 상문이 타면 상당히 안 좋아요.
기분도 안 좋고 몸도 안 좋고 손님도 안 들어오고 짜증나는 일만 생기고, 아, 그러니까 그런 곳은 우리 뭐 장군 신장님 청배해서 싹 걷어내고 항상 맑고 깨끗한 전환들을 에, 유지해가면서 어, 살아갔으면 좋겠어서 이것도 하도 전화 문의가 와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, 하면 되니까 아, 너무 겁먹지 마시고, 또 사람들 선생님들 다 법수가 틀려요. 예, 법수가 다 틀리니까 또 뭐 제가 하는 게 다 옳다는 건 아니고, 그리고 상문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내가 예, 상가집에 갔다 집에 오는 중이다 이럴 때도 꼭 십 원짜리 같은 거를 돈을 준비를, 구리돈을 준비해 갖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다리를 건널 때 그게 저승돈이잖아요. 그죠? 음, 저승돈이다. 귀신이 예를 들어 따라올 수도 있으니까 제자들은 특히 어디 가든 귀신들이 잘 몸에 붙어요. 왜? 귀신을 모시고 사는 사람일수록 귀신이 더 잘 타는 거예요. 그러면 저 다리 같은 데 건널 때 십 원짜리 하나씩 휙 던지죠. 다리 밑으로. 그러면 본인 몸에 붙어있던 귀신이 예를 들어 저승돈을 또, 또 각 주스러 가다가 다리 밑에 물이 흐르잖아요. 음, 물이 흐르니까 발자국이 없어 따라오지를 못하죠. 그래서 십 원짜리 세 개씩 한 번, 한 해 한 번 던질 때 하나씩 둘, 세 번을 딱 던지고 어, 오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예를 들어 본인들이 진짜 뭐 병굿을 하거나 진짜 안 좋은 굿을 하거나 진흙이 굿을 하거나 이럴 때는 집에 전환에 들어갈 때 항상 몸도 걷는 것도 걷는 거지만 꼭 다리 같은 데를 이렇게 물 있는 데를 건너서 십 원짜리를 하나, 둘, 세 개씩 이렇게 던져 놓고 다니는 것도 일종의 방편이에요. 그 뱅이라고 하는데 일종의 뱅을 내가 내 몸에 있는 액운을 다 버리는, 그렇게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해도 우리 애동들 제자님들은 많이 그런 것도 배워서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각 선생님들 본인들이 또 이렇게 느끼는 게 있죠, 그죠? 어, 상가집에 갔다 왔는데 본인이 어떻게 하고 싶은 느낌. 싹 전화에 들어왔는데 예를 들어 뭐 다 싹 걷어내고 냈는데 또 뭐를 어떻게 해라. 맑은 물을 두 그릇 떠서 다 한 바퀴 법당을 이, 이 둘러내라. 그럴 수도 있어요. 그거는 이제 칠성 같은데 이제 천신의 벌전, 천신에서 예를 들어 상문이 먹었다 가정했을 때 그렇게 이제 물 두 그릇을 떠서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리면서 걷죠. 이렇게 법당을 전부 다 이렇게 건립도 조왕도 걷고 건립도 걷고 다 싹 걷어서 물을 바, 밖으로 딱 버리고 어, 나서 이렇게 또 예불을 하는 수도 있고 그래요. 그러니까 뭐 누구와 어느 선생님들이 말하는 게 다 옳은 법수는 아니고, 예, 왜냐하면 우리 제자님들이 다 원래 단합이 잘 안 되잖아요, 그죠?
그리고 천신만신이라고 그러잖아요. 각 제자님들은 다 특성이 있어요. 다. 자기만의 도법들이 있고 자기 할아버지 할머니들 우리 천신에 받은 도법들이 틀리기 때문에 그 나름대로의 또 도법을 본인들이 하고 싶은 대로 거기다 또 가미해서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참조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요. 아무것도 모르는 거 늘 이렇게 경청해 주시고, 어, 미련한 제자 어, 이렇게 잘 많이 유튜브도 봐주시고, 어, 그래서 늘 감사합니다. 예, 간에 늘 편안하시고, 어, 우리 신명이 늘 함께하는 제자님들 되게 일월같이 음, 비는 제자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